어, 오늘 교육 내용은요, 전화 응대 기본 매뉴얼인데, 음, 저희의 고객인 환자들, 그리고 직장에서 동료들과 두루 사용할 수 있도록 어, 폭넓게 한번 교육 내용을 준비해 봤습니다. 아시는 내용도 있겠지만, 편하게 개념 정리한다 생각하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사항, 그리고 전화를 걸 때, 전화를 받을 때에 대해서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간단한 실습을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방법은요, 이렇게 어, 기본적인 사항이라 하면, 이제 지문을 제가 하나씩 읽어 나갈 거고, 그에 맞춰서 필요한 사항이 있으면 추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사항입니다. 전화하는 자세는 바르게 하고, 표정은 미소를 띄웁니다. 어, 지금 좀 지치신 것 같은데, 자세 한번좀 이쁘게 해볼게요. 허리 좀 바로 한번 세워보시고, 네. 그리고, 네. 어깨도 좀 펴주시고, 그다음에 턱도 좀 살짝 당겨주시고, 어, 많이 피곤하시죠? 네. 어, 미소 한번 얹어주세요. 미소. 네. 다 피곤하시네요. 네. 이렇게 해주시는데, 전화할 때 자세가 보이지 않더라도, 어, 이 올바른 자세에서 듣기 좋은 목소리가 나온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본인의 음성보다 한음 높게 합니다. 원래는 다들 쏠이라고 하는데, 쏠안 어, 하셔도 됩니다. 그냥 자기 목소리에서 한음 높게 말씀하시면 되세요. 예를 들면, 어, 저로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영상 학과영상의학과니까 사랑합니다. 영상학과 양직입니다. 뭐 이거보다, 사랑합니다. 영상학과 양직입니다. 뭐 이렇게. 뭐별 차이 없나요? 네, 한번 집에서 거울 보고, 거울 보고 혼자 해보세요. 어, 괜찮을 겁니다. 입에 음식물이 있는 상태에서 전화 통화를 하지 않습니다. 당연한 거죠. 인사를 할 때는 인사, 소속, 성명순으로 합니다. 어, 이건 다들 잘하고 계시죠? 저희 병원 인사인 사랑합니다. 그리고 뭐 팔병동, 간호사, 누구누구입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사적인 통화는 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끊지 않습니다. 잘 들리지 않거나 잘못 들었을 경우에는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라고 말하여 전화 통화를 원활히 합니다. 통화 중 다른 사람과 이야기를 해야 할 경우 양해를 구하고 수화기를 한 손으로 막은 다음 이야기한 후 "죄송합니다." 하고 대화를 이어갑니다. 통화 중에 끊길 경우 전화를 건 쪽이라면 다시 걸고, 받은 쪽이라면 기다립니다. 기다려도 전화가 오지 않을 경우 전화를 겁니다. 전화번호를 모르시면 다시 걸지 않으셔도 됩니다. 통화가 끝난 후 전화를 끊기 전에 반드시 인사를 하도록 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이 정도로 인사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전화를 걸 때입니다. 상대방이 전화를 받고 인사하면 이어서 인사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거 있죠? 그거 소속이랑 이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전화를 건 쪽에서 먼저 전화를 끊습니다. 잘못 걸었을 때는 무조건 수화기를 내리지 말고 잘못 걸었다고 사과합니다. 짧죠? 전화를 받을 때입니다. 전화는 무조건 받도록 합니다. 가능한 한 전화벨이 2회 이하로 울릴 때 받습니다. 전화를 받을 때는 본인이 누구인지 신분을 밝힙니다. 부재중인 사람의 전화를 대신 받을 때는 본인이 당사자가 아님을 밝히고 언제 통화가 가능한지 안내합니다. 항상 메모할 준비를 하고 숫자 시간 고유명사는 메모 후 반드시 확인합니다. 메모는 일시 찾는 사람의 이름 용건 전화 건 사람의 정보 전화를 다시 걸 건지 아니면 해야 하는지 전화 받은 사람 이름에 유의하여 메모합니다. 뭐 이렇게 자질구레하게 많이 적어 놨는데 어, 메모장에 그냥 포인트만 적어 주시면 됩니다. 잠시만 또는 이따가라는 말보다 시간을 대략적으로 말해줍니다. 자, 여기서 한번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음, 우리 그 여기 응급 응급실 강사님이시죠? 여기 끝에. 어 과연 전 전화? 예 맞아요. 선생님 웃고 계시네요. 어, 전화를 받는 사람 입장에서 잠시만이나 이따가라는 말은 과연 몇 분을 의미할까요? <laughs> 10초, 어우. 어 옆에 마스크 선생님, 업무 실간 10초요. 네 뭐. 알겠습니다. 어, 우리 여기 아이씨 선생님이죠. 마스크 쓰고 계신, 그럼 몇 초일까요? 30초, 10초, 30초 나왔네요. 비즈니스 전문 잡지사 월간 CEO에서 150명을 설문조사한 결과, 전화에서 잠시만은 30초 이내라고 답한 사람이 54%가 나왔습니다. 길어봤자 2, 3분이고요. 따라서, 전화를 받을 때는, 이따가나 잠시만보다는 5분이나 10분, 뭐 30분이라는 정확한 시간을 말해주는 게 효과적이라고 할수 있겠습니다. 잘못 걸려온 전화나 전화를 다른 곳으로 돌릴 때에는 안내를 한후 목적지의 전화번호도 함께 안내하여 다시 전화오는 일이 없도록 합니다. 상대방이 전화를 끊는 것을 확인하고 수화기를 내려놓습니다. 자, 다음은 실습인데요. 어 실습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이제 세 분을 지목할게요. 그러면 세분 중에 두 분이서 이제 가, 나, 가, 가 역할, 나 역할을 맡아서 지문을 읽어주시고 마지막 한 분은 이제 그 그에 대한 상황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아, 상황 설명을 해주시고 그 문제점을 파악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세 분은 저기 끝에 우리 선생님 앞에 세분 하실게요. 어, 마이크 드릴까요? 마이크 받으신 선생님이 가 역할 나 역할 해주시고 마지막 한 분이 상 설명 및 문제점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 끝에 있는 선생님이 가 역할 해주실게요. 어, 그 옆에 선생님이 나 역할하고 제가 먼저 따르릉 할게요. 어, 자 시작할게요. 상1입니다 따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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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릉. 따르릉. 사랑, 사랑합니다 연정작까땡땡징입니다 사랑합니다 재화 작다 네. 본인 이름, 넣으셔도 됩니다, 본인 이름. In 진 선생님하고 통화가 가능할까요? 임유진 선생님은 k e 에 대변 들어오 a 서 e of the same o 시 the same of the 까요 그럼 이따가 다시 전화 드릴게요. 고생하세요. 알겠습니다. 고생하세요. e of the same of the same of the s 과연 어떤 상황일까요? 상황일은? 어, 많이 어렵나요, 이게? 어. 세분 중에 아시는 분이 상황 설명해 주셔도 되세요. 음, 네. 아, 네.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제가 설명드릴게요. 어, 어, 일단은 뭐 전화를 해가지고 사람이 없는데 어, 그러니까 자리 없는 거죠 사람이. 그래서 문제점을 먼저 말씀드리면 전화벨이 다섯 번이나 울렸는데도 음, 뭐 늦게 받아 죄송합니다 인사를 안 했죠. 그리고 이선석님은 어, 굳이 화장실에 대변으로 간 거를 이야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아까 그 표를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린 게 이거 이따가 있다가. 이따가라는 말보다는 효과적으로 시간을 말씀주시면 해 됩니다. 자, 그럼 아까 가역할, 나역할 맡은 선생님 마이크 다시 잡아주시고 우범 답안으로 보면서 다시 한번 질문 읽어볼게요. 따르릉, 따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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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릉. 늦게 받아 죄송합니다. 사랑합니다. 영상학과 정일성입니다. 사랑합니다. 제발까 감사합니다. 인신 해제하고 통화 가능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약 10분뒤에 다시 전화 주시겠어요? 아니면 메모 남겨드릴까요? 그럼 10분뒤에 다시 전화 드릴게요. 고생하세요. 알겠습니다. 고생하세요. 박수 한번 주시죠. 자 다음은 상황 인데요 음, 상황 2는 좀 어, 여기 그 마이크 좀요. 여기 이 초록색 티에다가 황토색 뭐 멜빵바지인가 이거 입은 선생님 하나 주시고 그 뒤로 두분 주시면 됩니다. 예, 그 예, 검은 옷유 선생님, 예, 선생님 받으시고그 뒤에 분이 상황 설명해 주시면 되세요. 앞에 분부터 가역할, 뒤에 나역할 해주세요. 자, 시작할게요. 따르릉따르릉따르릉따르릉 영상의학과입니다. 따르릉, 따르릉, 따르릉. <laughs> 사랑합니다. 호기, 호기, 호기 내과 가장 팬팬팬입니다. 환자분 중에 등록번호6 0 8 7 0 3 1 4김발자님이라고 계시는데 엑스레이 검사하실 때. 네잘안 들렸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네 뒤에 분그 마이크 하나 주시고요. 네 상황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문제점도 같이 말씀해 주세요. 네, 어 네. 아, 혹시 저번 교육 들으셨나요? 아, 너무 정확하셔가지고. 아유, 너무, 너무 잘하셨어요. 맞습니다. 그, 네번 울렸는데도, 그죠두 번에 받지 않고, 그것도 문제고, 인사 안 해준 것도, 인사 제대로 안 했죠. 어느 소속의 누구인지도 말안 했고요. 어, 보시다시피 잘 들리지 않았어요. 아이고. 근데, 어, 그냥 넘겨버렸습니다. 잘하셨고, 이번에도 모범 답안 다시 읽어보면서 상황 2 마칠게요. 다시 마이크 주시고요. 또 할게요. 따르릉, 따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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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게 가서 죄송합니다. 사랑합니다. 영상 해왔다. 땡땡땡입니다. 사랑합니다. 호흡기인가과장 땡땡땡입니다. 환자분 중에 등록번호 2 0 1 7 0 4 4 4 김발자 님이라고 계시는데 X-ray 공사하실 때잘 들리지 않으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환자분 중에 등록번호 2017-0424 김말자님이라고 계시는데 X-ray 검사하실 때 숨을 최대한 들여마시고 검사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세요. 고생하십시오. 네 예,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마지막 사항 3인데요. 어 이거는 뒤에 선생님들이 좀 할까요? 네, 선생님이 드리고 싶은 분 드리시면 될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자동으로 그 옆에 분이 상황 설명해 주실게요. 끝에 있는 사람이 가역할 해 주시고, 어, 나역하시면 됩니다. 자, 시작할게요. 따르릉, 따르릉. 네, 여보세요? 아, 사람한테도 알려주세요. 그런데요? 바쁘니까 빨리 말씀하세요. 아, 잘 하십니다. 좀 약간 리얼한 것 같기도 하고, 저, 자 문제점이 뭘까요? 상황 설명도 해주시고요. 네. <laughs> 아 맞습니다. 어 제가 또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어, 인사를 제대로 안 했죠. 그리고 나 전체적으로 봤을 때뭐 음, 팔병 동생님이 뭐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상황 설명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어, 불친절하죠, 되게. 그리고 어, 전화를 잘못 걸었으면 이제 뭐 다른 번호 그 정확한 번호를 알려줘야 되는데 정말 대충 하고 끊어버렸어요. 잘하셨고 이번에도 모험답안 읽어보고 상 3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읽어주실까요? 따르릉 따르릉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아저씨입니다. 사랑합니다. 음악학수 김니다 오늘 말씀하시면 혹시 여쭤볼 수있을가요 책을 읽어드리려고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여기 8병동이에요 전화 전기권이 어요 전화 돌려드릴게요. 혹시 통화 중이거나 전화를 받지 않으면 8 5 전화하시면 됩니다. 네, 많이 지쳐 있는 박수 주시고요. 잘 하셨고요. 음. 어, 상황을 좀 영상 해악가로 많이 했는데 내용목으로 보면 이제 전체적인 내용이니까 그점 양해해 주시고요.